이 영상은 당신의 건강과 관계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기 위한 교육적 목적과 정보 제공을 위한 콘텐츠입니다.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적절한 순간, 정확한 부위에 닿는 한 번의 터치. 그것만으로도 여자는 평생 당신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과장된 퍼포먼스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감각을 이해할 줄 아는 손. 그 손만으로도 여성의 몸은 한 곡의 음악처럼 떨리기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여성의 몸은 하나의 교향곡입니다. 하지만 그 교향곡을 이해하고 고요히 기다리며 정확한 음을 짚을 줄 아는 남성만이 진짜 멜로디를 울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만져야 할까요? 어디를 만져야 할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여성이 전율을 느끼되 두려움 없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얼마나 만지는 것이 적절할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한 명의 여성으로서 그리고 한 명의 의사로서 당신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성의 몸에서 단스건데 바르게 터치하면 절대 잊히지 않는 남자가 될 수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호흡을 천천히 가다듬고 마음을 부드럽게 열어보세요. 그리고 제가 안내하는 세계로 함께 들어오세요. 사랑을 담은 손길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세상으로 말입니다. 여성의 몸은 전등 스위치처럼 한 번에 켜지는 구조가 아닙니다. 어딘가를 툭 건드린다고 해서 바로 흥분이 올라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보다 여성의 몸은 비온 뒤의 정원과도 같습니다. 그 꽃들을 활짝 피우고 싶다면 적당한 햇살, 부드러운 바람, 그리고 기다려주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남성의 손은 단순히 살을 만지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 손을 통해 이렇게 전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여기 있어. 나는 너의 몸을 경청하고 있어. 나는 천천히 하고 싶어. 왜냐하면 너를 소중히 여기니까. 의학적으로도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피부, 특히 목, 가슴, 허리, 허벅지 안쪽 같은 민감한 부위에는 수많은 감각신경이 분포해 있습니다. 이 부위를 살짝만 터치해도 뇌는 곧바로 반응하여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도파민과 옥시토신을 분비하기 시작합니다. 손길이 부드럽고 정확할수록 여성은 더 편안해지고 신뢰하게 되며 감정이 서서히 고조됩니다. 혹시 조카아이의 등을 자장가처럼 쓸어주며 재운 경험이 있으신가요? 힘과 리듬이 맞기만 하면 아이들은 조용히 눈을 감고 깊은 잠에 빠집니다. 어른도 마찬가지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우리는 몸을 재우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깨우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만지는 것이 올바른 터치일까요? 첫 번째, 닿는 느낌은 마치 깃털로 먼지를 털듯 해야 합니다. 오래된 고풍스러운 도자기의 표면을 닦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절대 꽉 잡거나 세게 두드리거나 움켜쥐어선 안 됩니다. 여성은 소유당하는 감각이 아니라
소중히 다루어지는 감각을 원합니다.
두 번째, 손길은 원을 그리며 천천히 움직이세요. 쌀을 씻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원을 그리며 조심스럽게 저으면 쌀은 깨끗해지고 부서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강하게 휘졌으면 쌀알이 금방 깨지지요. 피부도 같습니다. 원을 그리는 손놀림은 촉감을 부드럽게 퍼뜨리고 직선적이거나 강한 자극보다 훨씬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세 번째, 손의 힘은 여성의 호흡과 표정에 맞춰 조절하세요. 어깨를 주무를 때처럼 처음은 약하게 시작하고 호흡이 편안해지면 조금씩 깊게. 만약 그녀가 숨을 멈추거나 눈살을 찌푸리면 당신의 손길이 너무 강한 신호입니다. 반대로 그녀가 미소 짓고 작은 신음을 내거나 눈을 감는다면 당신의 손길은 지금 딱 맞는 겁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남성들이 익숙한 방식대로 기계적으로 만지는 것입니다. 그저 이쯤이면 됐지라는 식으로. 하지만 만약 당신이 그저 잠깐 멈춰서 그녀의 눈을 바라보고 숨결을 들어보며 속도를 늦추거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건 연습할 수 있습니다. 꼭 여성을 대상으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바로 당신 자신의 몸으로도 충분합니다. 매일 수분,
손을 복부,
가슴, 허벅지 안쪽에 올려두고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움직여 보세요. 피부의 부드러움,
Onto
압력을 느껴보세요. 손끝은 펜이 되고 당신의 몸은 종이가 됩니다. 자신의 피부의 감정을 써보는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여성의 몸 위에 사랑을 쓸 수 있는 감각이 생깁니다. 당신이 손끝의 부드러움, 따뜻함, 리듬을 느끼기 시작한 순간 그 손은 더 이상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그건 당신 마음의 연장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손으로 여성을 만졌을 때 그녀가 느끼는 건 더 이상 단순한 접촉이 아닙니다. 그건 말없는 속삭임입니다. 나는 너를 사랑하니까 가장 부드러운 방식으로 너를 만지고 싶어. 당신이 제대로 만지고 있다는 증거 중 하나는 아무것도 벗기지 않고 깊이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그녀의 몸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호흡은 거칠어지고 팔은 당신을 더 세게 끌어당기고 복부나 허벅지가 방금 받은 감각을 놓치지 않으려는 듯 조여들기 시작합니다. 이건 억지 반응이 아닙니다. 여성의 자율신경계가 주는 진짜 반응입니다. 절대 흉내 낼 수 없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그녀가 준비됐을까? 를 묻지 않아도 됩니다. 말이 없어도 알게 됩니다. 그녀는 원한다고 말하지 않아도 호흡 하나, 움직임 하나로 이미 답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반응은 어떻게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그 열쇠는 위치에 있습니다. 어디를 만지느냐에 따라 감정은 불꽃처럼 피어날 수도 있고, 반대로 아무리 노력해도 모든 감정이 꺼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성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세 지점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익숙해 보일 수 있지만 올바르게 터치했을 때만 몸 전체를 전율시킬 수 있는 감각의 파동이 시작되는 지점들입니다. 이 세 곳은 여성의 감정을 여는 여정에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정류장이자 그녀가 당신을 평생 잊지 못하게 만드는 세 개의 열쇠입니다. 지금 숨을 천천히 들이쉬세요. 성적인 것을 떠올리지 마세요. 당신이 곧 만지게 될 것은 성기가 아닌 신성한 존재입니다. 여성의 몸을 손끝으로 사랑하는 방법을 알게 되면 그 어떤 근육이나 힘도 당신이 누군가에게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증명할 필요가 없게 될 겁니다. 당신이 이미 어떻게 만져야 하는지, 즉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감정의 리듬을 따라 손길을 사용할 줄 알게 되었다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어디를 만지느냐입니다. 성의학에서는 이런 부위를 말코 감각 존소네이라 부릅니다. 즉, 올바르게 자극하면 강력한 감정적 생리적 반응이 연쇄적으로 이어지는 신체의 포인트들이죠. 지금부터 우리는 가장 부드러운 곳에서부터 가장 깊은 곳까지 세 가지 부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하나 터치할 때마다 그녀의 감각은 마치 파도처럼 작게 일렁이다가 점점 커지고 마침내 감정의 해일 속으로 전신이 녹아내릴 수도 있습니다. 1. 허리 옆 라인, 부드러운 놀람을 깨우는 곳. 허리, 특히 옆구리 부위에는 교감신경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생식기는 아니지만 뇌의 쾌감과 감정을 조절하는 중추와 직접 연결된 부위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의 손끝 얇은 비단천 위를 원을 그리며 스치는 장면을요. 세게 누르지 마세요. 빠르게 움직일 필요도 없습니다. 손끝이 피부에 살짝 스치듯 마치 속삭이듯 움직여주세요. 등에서부터 옆구리, 그리고 천천히 아랫배 근처까지 살짝 내려옵니다. 하지만 중심 부위에 닿기 직전에서 꼭 멈춰주세요. 왜 멈춰야 할까요? 그 멈춤이 뇌에 기다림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만족이 아닌 기대와 긴장의 상태.
바로 이 애매한 긴장이 몸을 더욱 예민하게 만들죠.
마치 재채기가 나올 것 같은데 계속 안 나오는 순간처럼요. 몸 전체가 민감해지고 작은 자극에도 크게 반응하게 됩니다. 이 움직임을 몇 차례 반복해 보세요. 아무 말도 하지 마시고 재촉도 하지 마세요. 그저 그녀의 호흡이 변하는 순간을 느끼면 됩니다. 그건 당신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2.
허벅지 안쪽 두려움과 욕망이 교차하는 경계. 이제 두 번째 장소로 갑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이 만져줬으면 좋겠지만 너무 빨리 만지지 않았으면 하는 복잡한 감정을 갖고 있는 곳. 바로 허벅지 안쪽입니다. 이 부위는 단순히 생식기와 가깝기 때문이 아니라 골반저 근육과 신경이 밀접하게 연결된 곳입니다. 즉, 쾌감과 오르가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영역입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은 양손을 동시에 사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한쪽씩 번갈아 만지면 감각의 균형이 깨져 그녀는 연결감을 잃게 됩니다. 양손을 허벅지 안쪽, 생식기 근처지만 직접 닿지는 않는 위치에 살며시 올려보세요. 그 다음 원을 그리듯 움직이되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가까운 곳에서 먼 곳으로, 그리고 다시 반대로. 잔잔한 바람이 호수 위를 스쳐 지나가며 파문만 일으키고 물잔을 넘치게 하진 않는 것처럼요. 이런 동시적인 움직임은 그녀의 몸이 아래에서부터 전체적으로 포근하게 감싸이는 느낌을 줍니다. 그 감각은 그녀의 몸을 무장해제시키면서도 안전하게 감싸줍니다. 이제 쾌감은 피부 표면에 머물지 않고 뱃속 깊이, 가슴, 목까지 점점 퍼져나갑니다. 3. 가슴 전신 오르가슴을 여는 열쇠. 가슴은 단순한 생리적 기관이 아닙니다. 여성의 자존감, 여성성, 사랑받고 있다는 감각이 고스란히 담긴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 부위를 정확한 타이밍에 올바르게 자극할 수 있다면 전신의 쾌감을 한꺼번에 활짝 열 수 있습니다. 먼저 유방의 바깥쪽부터 시작하세요. 손바닥이나 손끝으로 살며시 원을 그리며 움직입니다. 절대 중심부터 시작하지 마세요. 그곳은 기다리게 해야 합니다. 원을 계속 그리면서 조금씩 좁혀 들어가며 중심으로 향해 보세요. 소용돌이처럼 좁혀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유두 근처에 다다르면 속도를 줄이세요. 몸이 충분히 따뜻해졌을 때 손끝으로 유두 주변을 천천히 돌거나 잠시 살짝 눌렀다 놓아도 좋습니다. 이 간단한 행위만으로도 골반저 근육이 무의식적으로 조여드는 강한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떤 여성은 몸이 떨리고 어떤 여성은 당신의 손을 세게 쥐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한 터치 이상의 감정적인 오르가슴입니다. 삽입 없이도 충분히 감정의 정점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이지요.
가슴은 당신이 마지막으로 만져야 할 부위입니다. 왜냐하면 이 감각이 열리는 순간 그녀의 몸은 완전히 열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건 당신이 요구해서가 아니라 그녀가 정말로 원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허리, 허벅지 안쪽. 이 세 가지 지점을 당신의 손끝이 경청하는 마음으로 만질 수 있다면 그녀는 절대 당신을 잊지 못할 겁니다. 설령 시간이 흘러 두 사람이 멀어지더라도 그녀의 몸 어딘가에는 당신의 손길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한때 그녀의 온몸을 파도처럼 떨리게 했던 그 감정의 진동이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테니까요. 여성을 올바르게 만졌을 때 단지 위치만이 아니라 감정도 방식도 타이밍도 맞았을 때 당신은 더 이상 이렇게 묻지 않게 됩니다. 좋았어. 이렇게 하는 거 괜찮아. 왜냐하면 그녀의 몸이 대신 대답해 줄 테니까요. 말이 아닌 무의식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조절할 수 없는, 흉내 낼 수 없는 반응으로 말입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반응은 몸 전체가 조였다가 풀리는 미세한 움직임입니다. 감정이 차오르기 시작하면 아랫배가 살짝 조여들고 허벅지가 들어올려지며 가슴, 허리, 목까지도 부드럽고 열린 상태로 바뀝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정확한 생리적 신호는 항문괄약근, 즉 항문 주변 근육의 리듬감 있는 수축입니다. 그녀는 그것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의 신경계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전한 감정에 반응하며 그 감정을 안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쾌감은 몸속 깊은 곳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주 잊히는 주변에서부터 퍼져나갑니다. 그녀의 몸이 작은 파도처럼 조이고 풀리고 조이고 풀릴 때 당신은 알게 됩니다. 겉보기엔 단순했던 그 손길이 사실은 그녀를 누구도 닿지 못한 지점으로 이끌고 있다는 걸요. 근육만이 아닙니다. 호흡도 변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일정하던 숨결이 점점 짧고 거칠고 끊어질 듯 이어집니다. 마치 감정이 넘쳐 흐르기 직전 억누르려 애쓰는 듯한 호흡입니다. 그녀의 몸이 당신의 손을 따라 살짝 들썩이고 때때로 멈칫하며 떨린다면 그건 단순한 움직임이 아닙니다. 그건 이제 감각이 피부를 넘어 감정의 신경까지 닿았다는 신호입니다. 많은 여성들은 이때 조용히 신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건 보여주기 위한 소리가 아닙니다. 목 깊은 곳에서 나오는 짧고
낮고
거친, 그러나 진짜로 만족스러운 소리입니다. 그 신음은 크지 않아도 길지 않아도 됩니다. 그 자체로 하나의 음악이며 당신이 그녀를 안전하고 사랑받는 공간으로 인도하고 있다는 증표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쾌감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그녀가 능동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그녀의 손이 당신을 잡고 팔을 꽉 끌어안으며 말없이 초대하는 동작을 합니다. 이전에는 가만히 누워있던 몸이 이제는 당신의 손길을 따라 움직이며 리듬을 함께 만들어갑니다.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사랑을 주는 쪽이 아닙니다. 두 사람은 같은 흐름 속으로 함께 들어간 겁니다. 하지만 그녀의 몸이 갑자기 굳어지거나 눈빛이 멀어지거나 호흡이 불안정하고 긴장된 형태로 바뀐다면 그건 그녀가 감정의 연결을 잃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럴 땐 계속해서 밀어붙이지 마세요. 즉시 멈추세요. 당신의 손은 그대로 둔 채 움직임만 멈추고 조용히 눈을 바라보며 속삭이세요. 괜찮아. 조금 천천히 할까? 아니면 단순히 나는 여기 있어. 쾌감은 결코 참는 것에서 오지 않습니다. 그건 오직 여성이 스스로 열고 싶어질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자극을 받아서가 아니라 사랑받고 있다고 느껴졌을 때 그녀는 스스로 부드러워지고 열리고 마치 햇살 아래 피어나는 꽃처럼 당신을 향해 다가옵니다. 그건 강요가 아닙니다. 그녀가 진심으로 당신에게 피고 싶다고 느낀 겁니다. 그 순간 당신은 단지 피부를 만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녀의 내면 깊은 곳, 급하고 거친 남자들은 결코 닿지 못한 그곳을 조용히 건드린 겁니다. 힘이 아니라, 강요가 아니라 섬세함으로 당신은 한 여자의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기억을 몸이 아닌 마음으로 간직하게 됩니다. 하지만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신 적 없으신가요? 나는 잘하고 있다고 믿었는데 혹시 내가 한 행동들이 그녀를 조금씩 다치게 만들고 있었던 건 아닐까? 뭐, 당신이 지금까지 이건 마다 이렇게 하면 된다고 믿어온 것들, 그게 정말 그녀를 행복하게 만든 걸까요? 수년간 수천 명의 여성을 진료하고 상담해 오면서 가장 가슴 아픈 사실 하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많은 남성들이 나는 잘하고 있다고 믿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 손길로 인해
옆에 있는 여성이 조금씩 마음을 닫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더 안타까운 건 여성은 그걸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녀는 조용히 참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그녀는 더 이상 설레지 않고 느끼지 못하고 다가가고 싶지도 않아집니다. 그건 그녀가 당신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녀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는 당신을 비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이해하고 조율하고 혹시나 무심코 상처를 줬던 손길이 있다면 그 손이 매일 밤 그녀가 기대고 싶은 온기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는 조급함입니다. 사랑하고 보고 싶고 갈망하는 마음 그 자체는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이 조급하게 이루어지면 아무리 기술이 훌륭해도 여성은 밀려났다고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여성의 신경계는 본능적으로 켜지지 않습니다. 그건 천천히 따뜻해져야 하는 구조입니다. 그녀의 몸은 찬물 한 그릇과 같습니다. 끓는 물을 부어도 순식간에 데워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얼어붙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흔한 실수. 기계처럼 만지는 것. 몇 가지 팁을 배운 뒤 마치 공식처럼 적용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10번 원을 그리고
5번 쓰다듬고 방향을 바꾸고. 이건 섹스가 아니라
단지 동작일 뿐입니다.
섹스는 감정의 음악입니다. 리듬이 틀리면 아무리 멜로디가 아름다워도 누구의 마음도 울릴 수 없습니다. 몇 번 만졌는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만큼의 감정을 담았느냐가 중요합니다. 때로는 아주 천천히, 아주 부드럽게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당신의 호흡과 몸을 그녀의 리듬에 맞춰주는 한 번의 터치가 그 어떤 복잡한 기술보다 그녀의 몸을 더 깊게 떨리게 만듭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남성들은 그녀의 반응을 놓칩니다. 욕구, 머릿속에 짜놓은 시나리오대로 그저 행위를 이어갑니다. 그녀는 가만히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몸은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는데 남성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좀 피곤한가 보네.
아닙니다. 그녀는 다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자신이 들리지 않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압니다. 신음하든 가만히 있든 당신은 멈추지 않을 거라는 걸 저는 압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그걸 의도하지 않습니다. 단지 언제 만져야 할지, 언제 멈춰야 할지를 모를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만지면 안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게 아내든 연인이든 어떤 관계든 마찬가지입니다. 첫째, 그녀가 불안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나 업무, 육아, 메시지, 휴대폰 등으로 마음이 분산되어 있을 때입니다. 그 순간 그녀의 뇌는 쾌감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생존을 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땐 아무리 가볍게 만져도 그저 귀찮음이 될 뿐입니다. 둘째, 눈빛, 숨결, 작은 미소. 이 세 가지 중 어느 것도 정신적 동의로 느껴지지 않는다면 기다리세요. 감정의 문이 닫혀 있을 때 그 문을 억지로 열려 해선 안 됩니다. 그리고 이미 시작했지만 그녀가 아무 반응이 없다면 억지로 밀어붙이지 마세요. 힘을 주지 마세요. 자세를 바꾸지 마세요. 멈추세요. 그저 당신의 손을 그녀의 몸에 둔 채 그 자리에 머물며 눈빛을 맞추고 조용히 부담스럽지 않게 속삭이세요. 괜찮니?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그냥 잠깐만 안아줄까? 이 질문이 진심으로 전달되기만 한다면 당신은 그녀의 한숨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녀의 손이 당신을 붙잡고 그 미소가 다시 돌아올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쾌감은 복잡한 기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매엄출 줄 아는 용기에서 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것이야말로 섹스를 하는 남자와 손으로 사랑할 줄 아는 남자의 차이입니다. 여기까지 따라와 주셨다면 저는 믿습니다. 당신은 진심으로 그런 남자가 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사랑하는 그녀는 그렇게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여기까지 함께 해주셨다면 이제 분명히 느끼셨을 겁니다. 손으로 만진다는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연어라는 것을요. 잘못된 손길 하나가 그녀의 마음을 영원히 차갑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딱 맞는 손길 하나는 그녀의 마음을 평생 떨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서두르지 마세요. 기계처럼 반복하지 마세요. 조종하려 들지 마세요. 가볍게 바람이 피부를 스치는 듯한 터치로 시작하세요. 그녀의 눈빛, 숨결, 작은 손의 움직임까지 모두 반응이라는 언어입니다. 그걸 듣는 손이 되어주세요.
허리, 허벅지 안쪽,
가슴.
익숙하지만 감정의 성지가 될 수 있는 그 세 곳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이 충분히 섬세하다면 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잊지 마세요. 기술은 겉으로 보이는 일부일 뿐입니다. 진짜 올바른 터치는 당신의 마음과 온전히 함께 있는 존재감에서 나옵니다. 진정으로 매력적인 남자는 잠시 여성을 숨차게 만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녀를 감정으로 떨리게 하고 존중받는 느낌을 기억하게 해주는 남자입니다. 그녀가 마음을 열기를 바라신다면 먼저 상처 주지 않는 손길부터 배워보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몸의 신비 그리고 성숙한 사랑의 비밀을 함께 탐험해 나갈 것입니다.